안녕하세요, 심피트니스입니다. 첫 영상으로 저희 심피트니스 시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입구에 들어서 가장 처음 맞이하는 곳은 VIP룸, PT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공간으로 개입 PT 시 사용됩니다. 데스크를 지나 인바디 측정 및 상담을 진행하는 상담실도 있고요. 저는 산타입니다. 호호호. 2층은 전체적으로 상체 플러스 프리 웨이트를 하는 공간입니다. 시설을 쭉 둘러보겠습니다. 이쪽은 2층 스트레칭 존이고요. 저희 채광이 참 좋죠? 기본 뉴텍 머신과 사이벡스 짐 80회 다양한 머신들이 있습니다. 기구를 계속하여 업데이트를 해서 최고의 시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때 누구나 운동하고 싶어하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Rack이 총 6대. 깔끔하죠? 간단하게 짐을 두시는 공간을 지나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3층은 보시다시피 탈의실, 샤워장, 유산소존, 하체존 이 나눠져 있습니다. 3층 입구는 간단히 쉴 수 있는 공간과 스트레칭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. 러닝머신이 정말 많죠. 천국의 계단 및 마이마운틴, 그리고 자전거도 있습니다. 3층 끝으로 오시면 하체존으로 오시게 됩니다. 하체 운동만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공간, 운동하기 좋은 곳 심피트니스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